안녕하세요. 돌싱되기 일보 직전의 30대 여성입니다. 다른 사람들도 그렇겠지만 저 또한 제가 이혼녀가 될 거라곤 꿈에도 생각을 못했기에 지금도 이 상황 자체가 얼떨떨해요. 왜냐하면 성급한 결혼도 아니었고 자그만치 7년의 연애 끝에 부부의 연을 맺었거든요. 저만큼 남편에 대해서 잘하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그 어떤 부부보다 잘 살 거라고 자신만만했습니다. 검은 머리 팥불이 될 때까지 사는 부부가 있다면 그게 바로 저희 부부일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제가 이런 말도 안 되는 드라마의 주인공이 될 줄은 몰랐네요. 남편하고는 대학생 때 단체 소개팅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당시 저는 다 같이 어울려 노는 분위기가 좋아서 나갔던 거지 꼭 남자친구를 만들고 싶다거나 연애를 하고 싶다는 생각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들이대는 남편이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하지만 주변 친구들이 남편이 저를 엄청 좋아하는 것 같다며 마음 좀 받아주라고 성화였고 저는 그런 분위기에 휩쓸려 남편과 연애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다행히 남편과의 연애는 제 예상보다 즐겁고 재밌었답니다. 솔직히 돌이켜보면 크게 특별할 것 없는 보통의 날들이었지만요. 아무튼 시간이 흘러 남편 나이 31, 제 나이 30이 되었을 때 남편이 저에게 프로포즈를 해왔어요. 7년이란 세월을 함께했던 만큼 저는 크게 고민하지 않고 그 프로포즈를 받아들였고요. 하지만 연애 때와는 달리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은 그렇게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그건 어머님께서 저를 탐탁치 않게 여기셨기 때문이었죠. 솔직히 무척이나 당황스러웠어요. 어려서부터 주변 어른들에게 늘 좋은 이야기만 듣고 자랐던지라 처음 만난 어머님께서 저를 싫어하시는 게 이해가 되지 않았으니까요. 그리고 그런 어머님의 태도에 어쩔 줄 모르는 저에게 남편이 말하길 그러니까 진작에 인사 좀 드렸으면 좋았을 거 아니냐대요. 사실 저희가 사귄 지 1년쯤 지났을 무렵부터 남편은 무척이나 저를 자기 가족들에게 보여주고 싶어 했어요. 명절이나 어머님 아버님 생신 같은 날은 자기 가족들하고 같이 보내면 좋겠다고 노골적으로 요구하기도 했고요. 하지만 저는 저희 두 사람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가족들까지 소개를 받는 게 부담스러워서 늘 이런저런 핑계로 자리를 피했네요. 그런데 알고 보니 어머님께서 당신 아들과 그렇게 오래 만나면서 인사 한번 오지 않는다는 이유로 저를 괘씸하게 생각하고 계셨던 거죠. 제가 콧대 높게 구는 게 꼴보기 싫으셨다나요? 하지만 결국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남편이 저 아니면 안 된다고 시댁에서 말 그대로 난리를 친 모양이었고 그렇게 저희는 결혼을 허락받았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어머님의 짜증과 억지에 질릴 대로 질린 제가 이별을 고하려던 차였는데 말이죠. 그리고 이건 여담이지만 친정 부모님은 여자가 7년이나 남자랑 연애하고 헤어지면 흠된다고 안 헤어졌으면 하는 눈치셨어요. 그래서 더더욱 제가 이별을 결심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한테 말을 못했었네요. 아무튼 그렇게 다시 결혼 이야기가 진행되었는데 산 넘어 산이라는 말이 딱이었어요. 상견례 자리에서 어느 동네에 얼마짜리 집을 해주자고 양가에서 이야기가 다 끝난 마당이었는데 막상 집 계약을 앞두고 어머님이 말을 바꾸셨거든요. 당신이 계산을 잘못하셨다며 지금 당장 끌어올 수 있는 현금이 없으시다면서 말이죠. 결혼식까지는 3주도 안 남은 마당에 신혼집이 붕 떠버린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이때는 친정에서도 난리가 났습니다. 애들 결혼이 장난도 아니고 무슨 이런 경우 없는 일이 다 있냐면서요. 하지만 남편이 저희 집에 찾아와 무릎 꿇고 싹싹 빌면서 정말 죄송하다고 그래도 저랑 결혼은 꼭 해야겠다고 하니까 결국 마음 약한 저희 친정 부모님께서 두 분이 가지고 있던 아파트에 일단 들어와 살라고 해주셨네요. 그런데 훗날 어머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저희 부모님이 사윗감인 당신 아들이 얼마나 탐이 났으면 집까지 내어주셨겠냐 하시더라니까요. 아무튼 우여곡절 끝에 저희는 부부의 연을 맺었고 남편과 저 두 사람만 놓고 보자면 연애 때와 크게 달라진 바 없이 무난한 날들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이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어요. 결혼한 지 반년 만에 말 그대로 어머님이 또 시비를 걸어오셨거든요. 그리고 그 이유는 저희가 시댁을 자주 찾아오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디서부터 설명을 해야 하나 싶은데 일단 저희 신혼집과 시댁까지의 거리는 같은 서울이라고 해도 거의 끝에서 끝 강을 건너야 하다 보니 1시간 반은 기본이었습니다. 게다가 저희 둘 다 야근이 잦은 직종에서 근무하고 있다 보니 퇴근길에 들렸다 온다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었고요. 하지만 친정은 달랐어요. 일단 친정 부모님이 저희에게 내어주신 집은 친정 부모님이 사시는 아파트와 같은 단지 내에 있었거든요. 다만 평수만 친정 부모님이 40평대 저희가 20평대로 차이가 있었죠. 그리고 분명한 건 어디까지나 재테크 목적으로 사두셨던 거고 어쩌다 보니 한 단지 내에 있는 것뿐이었지 절대로 딸인 저를 옆에 끼고 사시겠다는 목적으로 장만하신 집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께선 저희가 시댁에 자주 오지 않는 이유가 친정 가까이 살아서 그런 거라며 급기야 이사를 하라는 말도 안 되는 억지를 쓰시더라고요. 돈도 없는데 어떻게 이사를 하냐니까 저희가 사는 아파트를 팔면 되는 거 아니냐면서요. 어차피 저희 살라고 내주신 거 팔아서 다른 데 가서 사는 거나 차이 있냐면서 말씀하시는데 어이가 없어서 남편더러 어머님은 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냐니까 섭섭해서 하시는 소리니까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라대요.
하지만 이런 일들 때문에 제가 이혼까지 결심한 건 결코 아닙니다. 뭐, 어머님이 생각 없이 하셨던 말씀 때문이긴 하지만요. 일단 자초지종을 설명해 보자면 남편에게는 무려 10살이나 어린 저하고도 9살 차이가 나는 시누가 있어요. 그리고 이 시누로 말하자면 남편이 말하길 어려서부터 공부도 잘하고 손가는 일이 별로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댁의 자랑거리라면서 어머님이 시누 같은 며느리 보는 게 소원이다 그런 말씀도 자주 하셨었다나요? 하지만 솔직히 저는 시누랑 대화를 많이 해본 것도 아니고 해서 시누가 얼마나 대단한 아가씨란 생각은 안 들었어요. 별 관심도 없기도 했고요. 아무튼 그런 시누가 몇 달 전 자기가 할 말이 있다며 시부모님은 물론이고 저희 부부까지 모여달라 하더니 딱 봐도 시누만큼이나 어려 보이는 남자 하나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저는 시누가 드디어 남자친구가 생겼구나, 그래서 가족들한테 소개하고 싶었나 보다 생각했어요. 남편도 저를 소개시키지 못해 안달이었던 기억이 나면서 남매가 꼭 닮았네 싶기도 했고요. 하지만 그 자리는 단순히 남자친구를 인사시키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시누가 같이 온 남자친구의 아이를 가졌다고 폭탄 발언을 했으니까요. 정말 무슨 영화에나 나올 것처럼 모든 사람들이 순간 얼어버렸어요. 저도 제가 방금 뭘 들었나 싶었죠. 그런데 그때 어머님께서 시누더러 네가 임신은 무슨 임신이냐며 소리를 지르셨습니다. 그리고는 시누 옆에 앉아있는 남자친구에게도 내 딸한테 무슨 짓을 한 거냐며 내 딸 인생 망쳐놓고 여기가 어디라고 왔냐? 앞장서라 네 부모 면상 한번 보자. 말 그대로 막말을 퍼부으시대요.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도 시누는 평소처럼 입 딱 다물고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님이 당장 병원 가자, 지우자 하시는데 낳아서 키울 거라는 말만 딱 한마디 한 걸 제외하면 말해요. 결국 어떤 쪽으로도 결론을 내리지 못한 채 저희 부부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오는 내내 남편이 착잡한 표정을 하고 있었고 저는 이런 상황에서 뭐라고 하는 게 위로가 될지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날 출근할 때까지도 나 죽었소 하고 남편 눈치만 살피고 있었습니다. 회사에 출근하고 나서는 오히려 숨통이 트이는 기분이 들 정도였죠. 그리고 이런 일상이 자그만치 일주일가량 이어졌는데 솔직히 처음엔 남편이 안쓰럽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어떻게든 남편 기분에 맞춰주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저도 사람인지라 퇴근하고 집에 오면 마음 편히 쉬고 싶은데 남편의 한숨소리라도 들리면 또 무슨 일이 있나 싶어서 신경이 곤두서다 보니 나중엔 언제까지 이렇게 지내야 하나 싶은 게 답답하더라고요.
그리고 더는 이렇게 못 지내겠다. 남편하고 허심탄회하게 대화라도 나눠봐야겠다 마음을 먹었던 날이었어요. 퇴근하고 집에 오니 현관에 낯익은 신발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건 바로 저희 어머님의 신발이었어요. 제가 어머님을 발견하곤 좀 당황스러웠지만 연락도 없이 무슨 일로 오셨냐 여쭸더니 저한테 볼 일이 있어서 오셨답니다. 그래서 저는 옷도 채 갈아입지 못하고 어머님과 마주 앉게 되었고 또 당황스러웠던 건 남편이 제 옆이 아닌 어머님 옆에 가서 앉았다는 거였죠. 시누의 폭탄 발언 후 어머님도 마음고생을 꽤나 하셨는지 얼굴이 많이 상하셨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어머님을 보고 있으니 평소에 제가 어머님께 가졌던 불편한 감정들과는 별개로 안쓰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건 최대한 들어드릴 생각이었고요. 그런데 어머님께서 꺼내신 말씀은 결코 제가 들어드릴 수 없는 것이었어요. 바로 저희 집에 시누와 시누 남자친구를 들어와 살게 해주라셨으니까요. 어머님께서 제 이해를 돕겠다며 덧붙이신 이야기는 가관도 아니었습니다. 어머님께서 시누를 앞장세워 시누 남자친구 집에 찾아가셨는데 그 집 형편이 말도 못하게 안 좋더래요. 게다가 그 남자친구 어머니란 사람은 저희 시어머니 표현에 따르면 아나무인이 따로 없어서 지들끼리 좋아서 그 짓거리하다 애가 생긴 걸 나더러 어쩌라는 거냐며 오히려 어머님한테 큰 소리를 치더랍니다. 그리고는 당신은 당장 먹고 죽을 돈도 없다며 결혼을 시키든 어쩌든 마음대로 하라고 하지만 해줄 건 없다고 딱 못을 박더라나요? 그러면서 세상에 이런 일이 어딨냐고 당신이 정말 속이 썩어 문드러진다며 저에게 하소연을 하셨는데 솔직히 이 정도는 아니었어도 저도 제가 남편과 결혼할 때 어머님께 당한 게 있다 보니 어머님이 마냥 불쌍하기만 한 것은 아니었네요. 아무튼 저는 어머님의 하소연에도 불구하고 싫다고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어머님이 도대체 왜 싫다는 거냐, 가족끼리 이러는 거 너무하지 않냐며 저에게 이유를 말해보라시길래 저희 친정 부모님이 저 편하게 살라고 내주신 아파트에 임신한 시누랑 시누 남자친구 신혼방을 차려줘야 할 이유는 없지 않냐 했죠. 그랬더니 이번엔 남편이 나서서 같은 여자끼리 서로 사정 좀 이해해 줄 수 있는 거 아니냐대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같은 여자니 뭐니 그런 식으로 엮지 말라 했습니다. 결혼도 하기 전에 생각 없이 애부터 만드는 시누를 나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고 그런 시누를 데리고 살라는 어머님도 같은 여자지만 도무지 이해가 안 된다고요. 그리고는 더는 말 한마디도 섞고 싶지 않아서 어머님 배웅 잘해드리라 하고 안방으로 먼저 들어갔어요.
웅성거림과 소란스러움이 잠깐 들리더니 현관문 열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나가보니 남편도 어머님 모습도 보이지가 않대요. 저는 도저히 화를 참을 수가 없어서 시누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혹시나 시누가 제 전화를 안 받으면 어쩌나 했는데 세 번 울리고 바로 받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시누가 어머님과 마찬가지로 하소연이라도 하면 어쩌나 싶어 서둘러 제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도대체 어머님하고 무슨 이야기를 한 건지 모르겠지만 나는 아가씨고 아가씨 남자친구고 못 받아준다 했죠. 그랬더니 시누가 황당하다는 듯 그게 무슨 소리냐면서 언니가 나하고 내 남자친구를 뭘 받아준다는 거냐대요. 그래서 시치미 떼는 거냐? 어머님이랑 아가씨 오빠가 나더러 우리 친정 부모님 아파트에서 아가씨랑 아가씨 남자친구한테 방을 내주라는데 난 못한다. 그러자 시누 말이 자기가 미쳤냐는 거예요. 비록 실수로 한 임신이지만 남자친구랑 결혼도 할 거고 남자친구 부모님이 지원을 하나도 안 해주신다고는 하지만 남자친구가 모아둔 돈도 좀 있어서 그걸로 반지하라도 구해서 들어갈 거라며 어머님도 다 아는 일인데 왜 저한테 가서 그런 쓸데없는 소리를 하신 건지 모르겠다나요. 아무튼 자기야말로 제가 들어와서 살라고 해도 그럴 생각이 눈곱만큼도 없다며. 그리고 시누의 그 목소리에서 말 그대로 억울해하는 게 절절히 느껴져서 저도 더는 따져 묻지 않았어요. 뭔가 오해가 있었나 보다고 일단 알겠다 하고 전화를 끊었죠. 그런데 시누와의 통화가 끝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어머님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그리고는 저더러 그새 시누한테 전화를 한 거냐며 촉새냐고, 왜 이렇게 꼴 보기 싫은 집만 골라 하냐며 짜증을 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야말로 어머님께 묻고 싶다고, 시누는 자기 남자친구랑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계획이 다 있던데 왜 어머님이 마음대로 방을 내줘라 마라 그런 말씀을 하신 거냐고 받아쳤지요. 그랬더니 어머님 말씀이 저도 아파트에서 신혼살림 시작하는데 시누는 저러다 까딱하면 반지하에서나 살겠구나 싶은 생각에 속상해서 그러셨다나요. 그러면서 어차피 저나 남편이나 출근하면 하루 종일 밖에 있지 않냐며 집 놀려서 뭐하냐고 그렇게 쓸데없이 놀릴 바엔 시누라도 들어와서 좀 편하게 지내게 하면 어디가 덧나냐 하시는데 어머님이 원래 당신 중심적이고 이기적이고 억지 쓰기 좋아하시는 분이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막무가내이신 줄은 미처 몰랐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더러 만약에 저희 친정어머니가 어머님처럼 경우 없이 행동하셨다면 저는 정말 쪽팔리고 창피했을 것 같다고 해버렸죠. 그리고 이 대화가 다시 어머님을 통해 남편 귀에 들어가면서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남편은 저더러 제가 어머님 면전에다 대놓고 쌍욕을 한 거나 다름이 없다며 제가 어머니께 정식으로 사과를 드리기 전까진 저를 용서할 수 없다고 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남편에게 어머님이 먼저 나를 그리고 내 친정 부모님을 우습게 보셨으니 그런 억지를 쓰신 거 아니냐며 어머님에게 먼저 사과를 받아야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대화는 다람쥐 쳇바퀴 돌듯 4일 내내 이어졌는데 그 과정에서 제가 남편에게 말 그대로 질릴 대로 질려버렸네요. 그래서 죽어도 사과는 못한다 말한 게 이혼하자 소리가 되었고 남편이 짐을 챙겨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집을 나가면서 남편은 저더러 반성하고 있으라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했지만 저는 반성 대신 서류를 하나씩 준비했어요. 바로 이혼에 필요한 것들이었죠. 사실 결혼기간이라고 해봤자 3년 남짓이었고 아이도 없었기에 별로 복잡한 건 없었어요. 남편이 결혼하며 해온 것이라곤 자기가 타던 차를 가져온 것과 3천만 원을 들여 집 리모델링을 했다는 점이었는데 차야 가져가도 하나 아쉬울 게 없었고 리모델링은 저는 안 해도 된다고 한 걸 자기가 저희 부모님 뵙기 민망하다며 그거라도 해야겠다 우겨서 한 거였거든요. 그러니 말 그대로 제가 토해줘야 할 건 하나도 없었죠. 그리고 정확히 일주일 만에 저는 남편을 만났습니다. 얼굴 보더니 첫마디가 반성 많이 했냐대요. 어이가 없어서 웃음만 나왔어요. 제가 먼저 연락해 만나자고 한 걸 제가 자기한테 숙이고 들어온 거라고 착각한 모양이었죠. 솔직히 이혼 서류를 챙겨나가면서도 옛정도 있고 그래서 정말 이혼을 해야 하나? 확고하다 생각했던 마음이 조금 흔들리던 찰나였는데 뻔뻔한 남편의 태도를 보니 그런 생각을 했다는 사실조차 수치스러울 지경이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계속해서 솔직히 제가 어머님한테 너무했다며 어머님 딴에는 얼마나 어려운 부탁이셨겠냐입니다. 그 자존심 센 양반이 며느리한테 처음 아쉬운 소리 한번 하신 건데 그걸 그렇게 거절당하셨으니 많이 상심하셨을 거라나요? 그리고는 덧붙이기를 연애할 땐 순하고 착한 여자인 줄 알았는데 요즘엔 속았다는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 때문에 어머님하고 신우하고도 크게 싸웠다면서 이제부터는 며느리로서 처신 좀 잘하라나요? 처음엔 뭐라 짓거리나 드러나 보자는 마음으로 들어준 건데 점점 도를 지나치는 남편의 말을 더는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신우가 걱정되시면 어머님도 우리 친정부모님처럼 신우한테 아파트 하나 해주시면 되겠네. 능력이 안 되셔서 못 해주시나 해버렸어요. 그리고는 우리 결혼할 때도 그렇고 시부모님 너무 뻔뻔하신 거 아니냐. 당신은 아들이라 이해할 수 있을지 몰라도 피 한 방울 안 섞인 나는 이해 못하겠다. 그러니까 이참에 서로 이해하는 사람들끼리 똘똘 뭉쳐 살라 그랬죠. 그리고 결과적으로 저희는 협의이혼을 하는 것으로 이야기가 끝났습니다. 남편이 처음엔 위자료가 어떻고 해대더니 어디서 뭘 보고 왔는지 잠잠해졌거든요. 저 또한 그저 이 진흙탕에서 하루빨리 빠져나오고 싶은 생각밖에 없었기에 기세를 몰아 이혼을 밀어붙였네요.
그리고 마침내 이제 완전히 남남이 되기까진 일주일 남았어요. 그저 하루빨리 모든 걸 정리하고 온전한 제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남편과 함께한 세월이 길었던 만큼 미움과는 별개로 쌓인 추억들도 많은데 당분간은 틈틈이 그걸 정리하는데 시간을 써야 할 것 같고요. 안타깝긴 하지만 그래도 제 인생을 더는 이 몰상식한 집구석에 갖다 버릴 순 없으니까요.